이거 타고 내려가도 되니까.
안 보여. 아, 여기 앞에 있다.
오케이. 아, 출막 중이면 조금 그런데.
그럼 오른쪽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 근데 우진님이 너무 들어가서 저기로 가긴 해야 돼.
여기 위에
살렸다! 오른쪽. 이거 그럼 오른쪽으로 어그로 끌릴 듯?
그럼 이거
앞에 있다. 앞에 있어.
아, 안 끌려야 돼? 어그로?
시어가 날 봤어. 얘네는 그냥 해야겠는데. 뭐야, 이거 왔는데 하나?
왔다고?
이거 옥테 하나 피따길.
힐해봐. 돈 깔아줄게.
아,
반대.
얘 나 한 명, 나 한 명, 한 명, 나 표시 봐봐.
만난다 만난다 만난다. 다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어 진짜. Nice.
나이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히트시 없나?
Heat shield, heat shield. 아무나 아무나 찾아와. Heat shield.
아!
와.
와. 아, 얘네 챔피언 애들 뭐 이딴 식으로 게임을 해?
뭐 이딴 식으로 게임하냐 이걸.
아, 뭐가 돼 뭐가 돼 뭐가 돼 뭐가 돼 뭐가 돼.
Sometimes I'm selfish,
갈라나?
아니야. 응, 얘는 충분히 갈 수 있어.
나무오네? 나온다 나온다.
간다. 좀 느리면은 위로 가도 되긴 하거든요?
위로 가죠? 위로 가죠 이거. 위로.
나 집 쪽으로 갈게.
이
챔피언 지브롤터 생겨먹은 게 관상이 핵쟁인데?
그러니까 핵관상이라
친구야, 그런 식으로 P2020 쏘면 좀 더 뚝배기 날라간다?
주위에 떨어지는 것 좀 보고 갈려 했더만. 차라네?
아이고, 선을 넘는다 그죠?
저 딱대. 아이, 총 왜 이러냐.
여기 이거 있어요. 위에 경탄 개 많음.
아, 아빠가 왔는데?
위에 옥상에.
핑 한번 찍어줄래요?
여기, 2층.
이쪽 집, 이쪽 집. 우진님 혼자야?
저 약간 뒤에 있음.
펭상님 너무 뒤야.
2층에 두 마리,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한 명 잡았어.
우진님 왼쪽 나왔다.
뭐야, 돈. 깜짝. 저,
끝.
이거, 그 앞에 있어.
나이스. 그 캐리 쉽지 않은데.
깜짝이야.
위치 안 좋음. 보가 브로큰 진짜. 눈 깔아도 될 것 같아요.
돈 깔아줄게, 돈 깔아줄게.
여기 브로큰 진짜 파갑.
이거 broken. 파갑.
점프 점프 점프. 우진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딸피.
아, 나이스.
딸피. Nice. 여기 앞에 위에 올라가요. 찜피야 계속. 여기가 last.
무지성으로 나 찍어, 얘네.
뭐야, 왜 얘네 왜 무지성이야 다.
Broken 핑크가 마지막.
뭐야, 문 열었다 방금.
뒤에 사람 있어, 사람 있어.
뒤에 뒤에.
누구세요? Broken?
와, 이게 죽어? 엘스 존나 세다.
하나 broken 더. 했다 있어. 위험해가지고 가지 마는 거야. 딴 팀 있어가지고. 왼쪽으로 더 오셈.
여기.
왼쪽으로 와서 먹어. 왼쪽으로 와서 먹어. 양강인데. 여기까지 땡겨야 돼. Shield 먹고.
쟤네가 쟤네 안 나와도 되는구나.
우리랑 쟤랑 둘 다 안 나가도. 얘 보가 80 여기 있는 거?
다 보갑임.
얘네 잡을까? 얘네를 잡으면 핵은
그냥 얘들 그냥 밀면 됨. 밀죠 그냥. 옥테인 broken 직전. 66. Nice. 들어갈게요. Shield 먹고 오셈.
호스틱? 어? 호스틱?
코스틱 구라. 핵 아니야, 핵 아니야, 핵 아니야, 핵 아니야.
아니야, 근데 챔피언 애들은 아니야. 챔피언 애들은 아니야. 할 거면 할 거면 해도 돼.
코스틱 broken. 저거 핑스피타만.
불타는 중, 불타는 중, 불타는 중.
이거 저 궁 박아줄게요.
와, 나 못 도와줘 지금.
나 죽었는데 이거?
Broken 하나 더.
아, 미안.
불다운.
하나 다운. Nice.
블러드하운드 맨 끝에 블러드 여기 맨 끝에 얘 다 확실 찍어. 놈.
Broken 다운.
쓸 수 있어, 쓸 수 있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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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쏴야 돼.
써봐.
램파트야. 펑. 진짜 개피야 램파트.
어.
램파 다운, 램파 다운. 내 앞에? 내 앞쪽에.
갑바 깨놨음?
그거 둘이 봐줘요. 내가 얘 봐줄게.
네, 끝났어요.
아, 잡았어, 잡았어.
거의 잡으면 돼. 갑바 깨놨어요. 갑바 깨놨어요.
피아나 진짜야 피아나야.
그래서 어어.
어, 또 왔다. 또 왔다.
어디야? 아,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지붕이 흰갑?
나 지금 파갑 먹어도 돼요 이거? 얘네 파갑이 하나 깨놨어?
오케이.
지붕이 흰갑이야?
여기 파갑 있어 여기.
가게 안 좋은데?
제가 먹어, 제가 먹어.
갑바 깨고.
이거 그냥 우리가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할만한데? 어, 그 생각?
얘네 두 명이 흰갑이라 궁도 좀 이상하게 가서.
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어디였지?
뜨거.
여기 안 찍히면 저희 그냥 짚라인 점타 타고, 뭐 있네?
에, 저 맞았음?
둘 맞았는데?
오른쪽에도 있어. 에, 오른쪽 간다, 오른쪽 간다. 꼬리 잡을래요?
고고고. 나 왼쪽으로 좀만 더 꺾을게. 얘네 두 명인가?
아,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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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아니야, 아니야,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세 명이야.
내공이야?
아, 갑바 깨놨어.
내 머리 위에 지붕이.
개피, 개피, 개피.
뒤에도 하게.
다운.
왼쪽 돌아오는 거 봐줄게.
오케이. 피 한번 빨게요.
피 먹어봐. 천천히 해봐. 우리 페이스 먹.
나이스 하나.
아, 나 이거 끊겼다.
나이스.
이게 맞네.
뭐 할 수 있나? 여기 내 아래.
어, 왔어, 왔어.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어, 이게 킹이분가? 일단 시어 보갑이고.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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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우리 위에, 우리 위에, 바로 뒤, 바로 뒤, 바로 뒤, 바로 뒤, 우리 바로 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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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얘네를 잡아.
어, 바로 뒤 봤다.
쟤네랑 해야 돼요. 쟤네 팀 쪽에도 한 딴 팀 있어서 우린 얘네랑 하면 돼.
지붕이 우리 봤다.
우리 앞으로 가면 돼. 안 맞아 이거. 우리 궁 가능한가요?
오케이.
브랑 아빠 깨놨어. 이거 왼쪽 혼자야.
갑바 깨놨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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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갑바 깨놨어, 갑바 깨놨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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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이고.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그 회생이에요. 어, 위에, 위에, 위에 한 명임. 아, 나 진짜, 씨, 올라가고 싶어.
찍자 이거. 예. 혼자야.
아무것도 없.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왼쪽이?
어.
아빠 가라봐.
아, 이러면
보이죠?
확인, 정말.
옆에? 집안에, 집에 이제 올라가요, 올라가요.
다운,
다운.
나이스.
다운.
하나 더.
어딨노?
집 안에. 다시 집 안에.
뭐야. 아, 밖에, 밖인데? 여기, 여기.
밖인데?
이거 오래 싸우면 큰일 나는데 우리?
얘 타가? 호라이즌?
잡죠, 그냥?
어, 잡아봐, 잡아봐. 30댄 더. 나 총알 없어.
진짜 피하나. 진짜 피하나.
어!
어, 뭐야.
아, 바로 위에.
뭐야!
조심, 조심.
뭔 딜이야. 엘스타긴 해.
아이씨, 나 신발.
네, 파갑? 가볼래?
나 힐하는데 좀 걸려요? 왜?
히트 줄게.
아니, 나 괜찮아. 이거 먹고 있을게. 앞에 봐줘.
그냥 돈 빠졌어. 화갑이 하나?
그냥 빨아들이자.
아, 이 크립토, 씨. 아, 파트렸어, 파트렸어.
오, 오른쪽?
아, 핵 같은데, 핵 같은데?
얘, 정말,
점프 있어? 얘 찍자. 점프 찍자. 따라와요.
다운.
Nice. Heal해봐. 계속 그냥 확킬 치고 heal해봐.
핵 같은데? 진짜, 진짜 핵 같음. 한 명한테 계속. 아, 위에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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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봐줘야 돼? 어, 돈 없어요?
나도 봐줘야 돼.
돈 없어요?
도움. 날라왔다, 날라왔다. 땅바닥으로 떨어졌어. 1층, 1층으로 떨어졌어.
옥상, 옥상, 옥상.
1층으로 떨어졌어.
이렇게.
아니야, 2층에 있어. 옥상에 테르메? 아크? 이게 맞아?
야, 필, 앞에 크리토, 앞에 크리토.
지랄하네.
이거 잡을래? 아, 까비.
뒤에 핵 있다. 그 핵이라고 하네.
오케이.
예? 봄.
바닥에 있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EMP. Nice.
때렸어. 잡을래요?
기다려봐. 쟤를 같이 잡아야 돼.
지붕 있어, 지붕 있어, 지붕 있어, 지붕 있어, 지붕
핵부터, 핵부터.
아, 응.
지붕 여기, 지붕 여기.
내가 아크 던질게.
푸시한다.
49.
진짜 개피, 진짜 개피야.
총알 다 썼어, 총알 다 썼어, 총알 다 썼어.
개피야, 개피. 지금 잡아야 돼, 지금 잡아야 돼.
이건 잡아야 돼.
지붕이.
나이스. 여기 크리터.
야, 뒤에, 뒤에. 얘 일각이야, 일각이야. 쟤 못해, 쟤 못해.
존나 못해, 그냥 병이야.
진짜, 진짜 못해, 진짜 못해.
그냥. 들어갔어, 안으로. 쉴드 채워봐, 쉴드 채워봐.
이거 천천히 하세요.
쉴드.
어차피 쟤 진짜 못함.
진짜 못하. 나왔다? 아니야, 아직 안 나왔어. 문 쪽? 문 쪽에.
문에, 문에, 문에.
아, 확실히 저희 또라이 같은 놈이.
들어와봐. 너무 실드 안 해요.
아, 나 있어, 나 있어. 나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봐줄게, 내가 봐줄게. 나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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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왔어. 내 몸을 막았어. 새끼. 나이스.
아, <laughs> 진짜 존나 못하네. <laughs>
핵 boosting 받을만하네.
아, 내가.
여기로 갈래요? 점프 있어?
점프해 있어. 아, 저렇게 한 발 한 발 존내 잘 맞추네, 개빡치게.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게 탄이 커가지고 엘스타가.
맞아요.
예, 넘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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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온다.
어, 왔다, 왔다.
하나 넘어왔고, 뒤에 레이스 거의 다 깨놨어, 파가. 왼쪽, 왼쪽 온다, 왼쪽 온다, 왼쪽 온다, 왼쪽 온다.
어디, 어디? 위치, 위치.
왼쪽 여기 밑에.
여기 펑이야, 펑이야, 펑하고 24. 잡을 수 있어? 내가 봐줄게, 이쪽.
어디야? 앞에.
밖에서 63.
옥테인 피아나. 옥테인 피아나.
잡았어.
여기 앞에 찍히는 거 피아나요?
일로, 일로, 붙고 있어, 붙고 있어, 붙고 있어.
오케이.
카버 둘 다 깼어. 제발. 그냥 와봐. 그냥 오면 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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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예, 깜빡이야, 깜빡이야. 나이스.
15? 찐피 15야. Nice.
여기 올라갈게요, 여기. 깜빡 알았음.
네.
궁, 쉬어, 궁, 이거 안 올라가되나?
여기.
나 올라가세요.
오케이.
여기 안에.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응.
오른쪽부터 정리를 하죠. 오른쪽부터?
오른쪽으로 들어가자.
오른쪽부터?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어, 오른쪽, 오른쪽 들어가자.
나 왼쪽 간다. 한 팀 끝났고. 아니다, 아니다. 한 팀 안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인데?
왼쪽, 왼쪽, 왼쪽.
All 끝. All 끝인데?
오케이.
아니, 왼쪽 시어크 또 날라왔어.
한 팀인데?
아, 확인.
아예 한 팀인데?
아예 딴 팀이라니까? 말했잖아.
죄송해요.
세 명.
바로 앞에 시야 있거든? 이거 잡을래?
잠깐만.
아, 깜빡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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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개피. 잡았어?
다운. 왼쪽 조심.
돔 있어요?
네?
앞에 돔 깔아줄래요?
덤.
좀 맞았어.
잡자. 왼쪽 잡자.
찍자.
여기 뒤에. 갑박 해놨거든? 잡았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눈이 안 보여, 죄송해요.
하나야, 제 라스트 하나야.
응, 혼자 나오네.
깜빡했어. 58대.
아, 진짜 개핀데.
날라온다. 사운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거 버릴게요. 아, 버릴게요. 왼쪽 보자, 왼쪽 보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확킬 찍고, 확킬 찍고. 아, 나 씨.
오, 위에 있어, 위에.
아니면 얘네 따라갈래?
아,
따라갈래? 이거 위.
나, 나 이거 나.
일로 일단 힐부터 해봐, 힐부터 해봐, 힐부터 해봐.
아, 이거 돌아가야 될 듯?
힐 먹어야 돼.
여기 점프 있거든? 나 깔았어.
고고고고.
어떤 길로?
힐로 들어갈게요, 사무실.
응.
나이스 점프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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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